이번에는 데이터베이스의 조건 검색하기 그리고 그룹 검색하기 기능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주어진 조건은 다음과 같습니다. 아, 우선은 기존에 생성된 데이터베이스 파일을 사용해서 어, 우선 전체 데이터를 조회를 하고요. 그 다음에는 어, 특정 조건을 주어서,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 학년 이상이라고 하는 조건을 줘서 그 조건에 대한 검색을 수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룹에 대한 검색도 뭐 학년별 인원수 이런 식의 검색을 한번 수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가끔 프로그램을 하다 보면 이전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진행해야 될 때가 좀 있습니다. 어, 저희가 이전에 만들었던 이 디비, 아, 테스트 디비라고 하는 요 어, 디비 파일을 이용하는 프로그램을 다시 한번 활용을 해서 어, 지금 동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여기 테스트 디비라고 하는 이 내용이 지금 현재 이런 식으로 없는 경우였다라고 가정을 하고요. 그리고 요거를 수행해서 지난번에 보셨던 결과처럼 전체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행을 하면, 디비를 실행하면 이런 결과가 나오는 어, 디비 결과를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 바로 반영이 안 되는 경우가 있다면 다시 한번 블록을 갔다가 이제 오시면 여기 이렇게 어, 디비가 잘 생성된 것을 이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저희가 이번에 할 일은 이렇게 생성된 디비를 가지고 저희가 필요한 정보들을 이제 처리할 거기 때문에 여기 보이는 테이블을 만들거나 이런 부분은 별 필요 없고요. 저희한테 필요한 부분 여기 select 이후 부분부터 저희가 어, 활용을 해서 이제 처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저희가 여기서 보시면 데이터를 넣거나 이런 부분들은 이제 필요 없고요. 그러니까 이만큼 부분은 저희가 이제 어, 제거를 해야 되는 상황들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다 제거를 하고요. 아, 프로그램 이렇게 붙이면, 자, 저희는 기존에 있던 디비를 불러올 거고요. 거기서 만들어 놨던 이 학생 테이블을 불러서 어, 그 학생 테이블에서 어, 아이디에 대한 순서대로, 이런 순서대로 어, 정보를 다 불러올 계획이에요. 그리고 전체를 다 읽어서 그것들 이제 한 줄씩 출력하던 이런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여기만 수행을 해봐도 지금 보듯이 이렇게 동일한 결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자, 저희는 일단 여기까지 일단 확인을 한 상태에서 어, 조건을 줘서 어, 예를 들면 이 학년인 학생만 뽑든지 일 학년인 학생들만 뽑는 그런 동작을 한번 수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전에 저희에게 주어진 조건은 우선은 이 학년 이상인 학생을 출력하는 그런 조건입니다. 그래서 다시 블록으로 가서 저희가 간단하게 출력 블럭을 하나 만들 건데요. 여기에다가 그냥 이런 식으로 어, 문자열을 추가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학년 이상 출력이라고 하는 문자열을 출력을 하나 하고요. 실질적으로 어, 질의를 던져서 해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는 기본적으로 이 학년 이상인 사람들만 뽑아야 되기 때문에 이 위에 있는 select 구문을 사용해야 됩니다. 아, 저희가 한 가지 실수를 했는데요. 저희 여기에 있는 commit과 close는 무조건 맨 마지막 문장이어야 됩니다. 그래서 얘네들은 이렇게 아래쪽에 좀 떨어뜨려 놓고 어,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이제 select 구문이 필요한데 여기 있는 거를 어, 복사를 해서 쓰셔도 되고요. 다시 저희가 이제 계속 처음 쓰는 내용들이기 때문에 여기 와서 저희가 다시 한번 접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는 블럭을 select 블럭을 이렇게 가지고 오시면 되겠고요. 저희가 가지고 올 필드는 전체 필드이기 때문에 여기는 all이라고 적을 거고요. 테이블명을 적는데 테이블은 위에 있는 학생이라는 테이블을 가지고 오면 됩니다. 이전에는 여기에 order by라고 해서 그냥 그 아이디 순서대로라는 의미를 적었지만 여기 있듯이 어, 요번에는 조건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다 조건절을 주게 됐고요. 저희는 저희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값 중에 여기 그레이드라고 하는 학년이라고 하는 게 이 학년 이상인 사람들만 뽑으려고 하는 겁니다. 이 학년을 포함한. 그러면 저희는 여기 있는 연산자 블럭을 이용해서요. 연산자 블럭 중에 뭐뭐보다 크다, 같다 뭐 이런 걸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세 번째 블럭을 가지고 올 거고요. 자, 여기에 앞부분의 변수는 그레이드가 될 거고요. 아, 저희가 여기 그레이드라는 변수가 지금 없네요. 그러면 어, 저희가 변수를 하나 만들어서 여기다가 이제 그레이드라고 하는 변수를 어, 여기다가 넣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이렇게 안 넣어도 되겠네요. 그죠? 요거를 그냥 변경하는 게 더 빠르겠습니다. 이름을, 아이고, 이름을 그레이드로 변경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그레이드가 저희 어때야 되냐면 크거나 같아야 되겠죠. 뭐보다? 이보다 크거나 같은 경우를 이제 찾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하는 일은 저희가 만든 이 에스큐엘문을 수행해야 되기 때문에 이 위에 있는 동작을 여기부터 여기까지 그대로 복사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런데 여러 줄을 한꺼번에 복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원래는 이렇게 하나하나 하나 복사를 하셔야 되는데 여러 줄을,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한 개씩은 복사가 잘 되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복사를 이렇게 하면 되는데, 이 예를 들면 여러 줄을 한꺼번에 복사를 해야 될 때는 이게 여기서는 일단 다중 복사는 지금 안 되는 상태이기 때문에 저희는 그 한 줄 한 줄을 보다는 조금 더 쉬운 방법을 하나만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떻게 하시냐면요. 이쪽에 보시면 입출력이라고 하는 블럭에 가서 보시면, 카테고리에 가서 보시면 아래쪽에 주석이라고 하는 카테고리가 있습니다. 아, 요런 블럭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걸 가지고 오시고요. 저희가 보통 위에서부터 떼내면, 위에서부터 요렇게 떼내면, 요렇게 떼내면 이만큼을 가지고 올 수가 있습니다. 이만큼을 가지고 오고요. 그리고 요거를 요렇게 해서 이걸 한 덩어리로 이렇게 만들 수가 있으면, 한 덩어리로 만들 수 있으면 이 한 덩어리들은 컨트롤 C, 컨트롤 V로 이렇게 복사를 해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 얘는 그냥 여기에 있던 아이고요. 요거는 이제 제거를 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애는 이 주석이기 때문에 사실은 어, 이쪽에 문장에 영향을 주진 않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요거 채로 이렇게 넣으셔도 되고요. 이게 좀 그렇다면 어, 복사를 한 이후에 이렇게 빼서 넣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다 이렇게 넣으시면 저희가 처리를 할 수 있고, 이 주석은 뭐 어차피 출력 안 되는 부분이니까 이렇게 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정리를 하면 이렇게 되고요. 여기 봤더니 동일한 문장을 두 개를 복사를 했네요. 그래서 요걸 하나 제거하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아, 저희가 <laughs> 요것도 하나를 더 복사를 했네요. 요건 이제 조금 이따 다른 걸로 쓸 거니까 그냥 붙여놓은 상태로 그냥 쓰겠습니다. 자, 저희가 한 일은 이 학년 이상 출력을 할 건데 이 학년 이상인 학년만 골라내서 그거를 수행할 수 있도록 query문을 만든 다음에 실행을 한 다음에 거기서 모든 정보를 가지고 와서 화면에 찍는 겁니다. 그러면 요 아래는 이 학년 이상인 이 두 명의 학생에 대한 정보를 출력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죠? 잘 됐죠? 자, 그 다음에는 저희가 여기 출력물이 하나 더 되긴 했는데 요거는 그냥 무시하시고요. 자, 저희가 여기에다가 그 다음 출력물은 그 학년별 인원수를 가지고 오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다가는 이렇게 해서요. 학년별 인원수 출력이라고 이렇게 할 거고, 학년별 인원수 출력을 하기 위해서는 저희는 여기에 있는 요 질의를 던지는 요 블럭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가지고 올 건데, 아, 요것도 저희가 이쪽에서 그냥 가지고 오겠습니다. 저희가 select 구문이 있는 블럭을 이제 가지고 와서 여기다 이렇게 넣을 거고요. 좀 위로 올리겠습니다. 얘는 떨어뜨려 놓을게요. 자, 저희는 이제 뭐가 필요하냐면 어, 학년하고요. 몇 학년이 몇 명이었냐, 이게 저희한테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학년별 인원수는 여기에 저희가 학년은 그레이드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레이드 필드를 넣을 거고요. 그 다음에 숫자를 하기 위해서는 저희가 그룹, 그룹핑 해주는 함수 중에 카운트라고 하는 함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그레이드라고 넣으셔도 되고요. 저희는 그냥 보통은 간단하게 all이라고 넣습니다. 그러면 어, 각 항목들을 그냥 개수를 더해주는 그런 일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다시 테이블명을 넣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있는 애들은 이렇게 where절로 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 보시면 group by라고 하는 명령어를 넣고 group by에다가 저희가 하려고 하는 그레이드를 여기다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근데 저희가 그레이드 변수를 위해서 만든 게 있으니까 그 변수를 여기다 그냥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그레이드에 대해서 이제 그룹을 어, 걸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하는 일은 select 문이 있으니까 여기서 있는 요만큼의 내용이 그대로 복사를 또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다시 저희 한 번만 더 연습해 볼게요. 자, 다시 여기에 가셔서 어, 주석 블럭을 꺼내 올 거고요. 주석 블럭 중에 저희가 요건 이렇게 잠깐 떼내고 저희가 요만큼을 복사를 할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요 안에 이렇게 넣습니다. 그리고 컨트롤 C, 컨트롤 V 해가지고 어, 요건 원래 위치로 보낼 거고요. 요만큼은 여기 밑으로 이렇게 보내겠습니다. 그러면 이거 수행한 결과, 이거 수행한 결과 이렇게 저희가 처리할 수 있죠. 어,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배우셨기 때문에 사실은 지금 보듯이 이렇게 뭔가가 반복이 되는 구문이 있다. 그러면 이런 것들은 함수로 만드셔도 됩니다.
아, 그래서 그거는 이제 여러분이 연습 삼아서 이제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는 이렇게 학년별 인원수도 어, query를 던진 다음에 모두 들고 와서 출력해보는 이런 방법으로 여기를 이제 수행을 하시면 지금 보듯이 일 학년은 두 명, 지금 보시면 일 학년이 두 명이죠. 이 학년 한 명, 삼 학년이 한 명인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어, 지금 이번 과정에서는 기존에 있는 디비를 불러와서 전체 내용을 출력을 하고 필요에 따라서는 특정 조건에 따라서 어, 이렇게 출력을 해보고 그 다음에 grouping을 한 다음에 grouping된 개수를 출력하는 그런 일까지 한번 해봤습니다. 어, 데이터베이스는 사실 할 게 되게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따로 좀 공부를 하시고요. 필요한 구문들을 이용해서 여기에다가 이제 추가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